행정작용의 위법성 판단 구조를 이해하지 못하고서는 제대로 된 답안을 쓰기가 어렵습니다. 어, 어느 교재보다도 믿을 수 있는 자료들로 만들어진 교재가 되겠습니다. 어느 정도 개별법 강의가 종료될 때쯤이면은 사례 문제, 어떤 사례 문제를 접하더라도 쟁점을 파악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까지는 강의를 통해서 이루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른 실무 과목이나 이론 과목에 시간을 더 투자할 수 있도록 하는 전략 과목으로서 활용할 수 있도록 보상법규 공부를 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 강의 계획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합격의 법학원에서 감정평가 및 보상법규 강의를 하게 된 유무곤 변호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우선 제 소개드리겠습니다. 저는 서울대학교 법과대학 졸업했고요. 사법시험 합격해서 사법연수원 수료한 이후에 지금 이십 년 동안, 이십 년 넘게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감정평가사 시험은 삼십 회 합격해서 지금 오 년차 감정평가사로도 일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상법규 강의하게 되면서 감정평가사 시험을 준비하시는 수험생들 여러분에게 어, 간략한 보상법규 수험 전략과 그리고 어, 이번에 합격의 법학원에서 준비한 강의 교재와 강의 계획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정평가사 수험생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예, 시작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로 보상법규 수험 전략입니다. 우리 시험 과목으로 되어 있는 이 보상법규는 어, 법학에서 치면은 행정법 각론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행정법 각론은 행정법 총론에서 논의되고 있는 이론이라든가 법리들을 개별 법률에 적용하는 그런 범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수험 범위는 보상법규에 해당하는 토지보상법, 그리고 감정평가법, 그리고 부동산 공시법 이렇게 되어 있지만 그 개별법을 제대로 이해하고 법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행정법 총론의 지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행정법 총론에서 강의를 하게 되는데, 행정법 총론에서 논하고 있는 그 법리라든가 논의들은 기본적으로 한마디로 말하면 행정작용의 위법성 판단 구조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행정법 총론에서는 다양한 행정작용에 대해서 설명하고 그것이 어떤 경우에 위법하게 되는지 또 적법하게 되는지를 판단하는 그런 기준에 대해서 설명하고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개별법을 공부하더라도 행정법 총론에 있는 이론, 행정작용의 위법성 판단 여부에 대한 구조를 반드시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수험 전략으로는 이 행정작용의 위법성 판단 여부에 대한 구조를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으로 들었습니다.
예, 두 번째로는 암기 과목, 암기 사항을 최소화하자는 것입니다. 이 보상법규 과목이 감정평가사 시험 이 차 과목 중에서 전형적인 암기 과목에 해당합니다. 그 실무 과목 같은 경우에는 어, 풀이 과정이 들어가는 문제이고요. 그리고 이론 과목도 암기 사항이 들어가지만 어, 주어진 논의에 대해서 새로운 답안을 작성하는 뭐 과목이라고 한다면은, 보상법규 같은 경우에는 공부한 내용을 암기해서 그대로 적어내는 그런 과정을 겪는 과목이기 때문에 어느 과목보다도 그 암기 사항을 최소화해가지고 얼마나 시험장에 암기한 내용을 가지고 들어갈 수 있느냐 하는 것이 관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수험 전략으로는 암기사항을 최소화해야 한다는 것을 들고 있습니다. 이거는 단순히 공부할 내용을 줄여가지고 암기사항을 최소화하자는 것이 아니고, 공부할 내용 중에서도 우리가 법리에 관련된 내용들은 충분히 이해를 통해서 암기할 사항 자체를 줄여서 공부 분량을 압축하자는 그런 의미입니다. 평소에 공부할 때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공부를 하시면은 수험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어, 세 번째는 정확한 내용을 공부하자는 것인데요. 이거는 어, 암기사항을 최소화하고 이해를 통해서 암기할 사항을 줄이자는 분야, 부분하고도 이어지는 내용인데, 어, 단순히 그냥 수험의 목적을 위해서 어떤 문제가 나왔을 때는 어떤 것을 적어야 된다고 하면 기계적으로 암기해가지고 적는 것은 어, 득점에 큰 도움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확한 내용을 적어야 어, 어떤 경우에는 시험 제가 자기가 어, 충분히 적었다고 생각하는데 생각하는 것만큼 득점이 나오지 않는 경우가 꽤 있는데요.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어, 타이틀은 제대로 적었지만 내용이 부정확하다든가 아니면은 응용된 문제에서 잘못된 내용을 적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되는 경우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할 때는 항상 정확한 내용을 충분히 이해하고 암기사항을 줄여서 공부하는 것을 습관을 들이는 것이 수험 전략으로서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정확한 내용을 공부해야만이 어, 반드시 그 문제가 아니라 응용된 문제에서도 답을 제대로 적을 수 있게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이제 출제 유형에 대한 대비인데요. 우리 감정평가사 보상법규 시험 문제 출제 유형을 보시면은 사례형 문제하고 약술형 문제로 대별됩니다. 큰 문제가 사례형 문제로 어, 출제되고 약술형 문제가 십 점 내지 이십 점짜리로 출제됩니다. 그리고 공부하는 내용에 있어서는 차이가 있는 것은 아닌데, 사례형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 문제 특성상, 유형의 특성상 사실 주어진 사실관계를 그 적은 법리에 따라 가지고 분석해서 판단을 내리고 그에 따라서 물음에 답하는 그런 형식이기 때문에 특히 사례형 문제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도 공부할 때 어, 이 사실관계에 어떻게 적용하는지에 대한 그런 구조를 연습하고, 그리고 기출문제나 종합문제를 통해 가지고 어, 제대로 적는 그런 훈련이 필요합니다. 사례형 문제로 출제된 문제들은 단순히 그 거기서 물어보는 쟁점에 관한 법리를 묻는 것이 아니라 그 사실관계에 법리를 얼마나 잘 적용하고 적용된 바에 따라서 결론을 정확하게 내릴 수 있느냐 하는 것을 묻는 문제이기 때문에 거기에 상당한 배점이 있고, 그게 어, 고득점이냐 아니면 단순하게 기본 득점이냐 하는 차이를 가르는 쟁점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약술형 문제인데요. 약술형 문제가 어, 항상 논란이 되는 문제가 출제되기도 하는데요. 사례형으로 출제되기 좀 곤란한 문제라든가 아니면 법규에 어, 사소하지만 꼭 알아야 되는 내용, 그런 것들이 약술형으로 출제되는 경향이 있는데요. 약술형 문제에 대해서도 평소 공부할 때 법규에 사소한 내용이라도 정리를 하고 아니면 십 점 내지 이십 점짜리 문제에 대비해서 공부할 필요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보시면은 어, 보상법규를 공부하실 때는 행정법 각론의 특성상 행정작용의 위법성 판단이라고 하는 그 구조를 이해한다는 전제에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다시 말하면 행정법 총론에 대한 내용을 충실히 하시라는 건데요. 개별법을 통해서 발현되는 그 총론의 이론이라든가 법리를 묻는 문제가 출제되기 때문에 행정작용의 위법성 판단 구조를 이해하지 못하고서는 제대로 된 답안을 쓰기가 어렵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공부는 암기사항 이해를 통해서 정확한 내용의 이해를 통해서 암기할 사항을 최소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어, 보상법규는 결국에는 암기한 내용을 적는 것인데 암기할 내용을 무한정 늘리기보다는 이해를 통해 가지고 암기하, 따로 암기하지 않더라도 적을 수 있는 내용을 최대한 늘려놓는 것이 평소 수험 과정에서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정확한 내용을 더 적어야 어, 득점하는데 도움이 되고요. 뭐 출제 유형에 따라서 사례형이나 약술형을 평소부터 대비할 필요가 있겠다 하는 것이 어, 보상법규 수험 전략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제가 이제 보상법규 강의를 하게 되면서 어, 강의 교재를 준비했는데요. 강의 교재 특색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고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가 행정법 이론과 실무를 체계적으로 정리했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 어, 당연한 얘기지만 행정법 이론에 대해서는 그 권위 있는 행정법 교수님들이 작성한 교과서, 전 박균성 교수님의 교과서 최신판을 보고 거기에 최근에 논의되고 있는 모든 쟁점들과 법리에 대해서 우리 시험과 관련된 부분을 어, 압축하고 정리해서 수험에 활용할 수 있도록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실무의 자료들로는 제가 뭐 다양하게 토지보상 소송이라든가 수용 재결에 관여하면서 필요에 따라서 수집했던 실무 자료들과 그리고 법원에서 제공되고 있는 실무 자료들, 그리고 판사님들이 만들고 있는 무슨 판례집이라든가 아니면 논문들을 참조해가지고 우리 시험과 관련된 실무의 논점들 뭐 빠짐없이 최대한 망라적으로 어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토지 수용과 관련해서는 어 토지 수용위원회에서도 공간되어 있는 자료들을 활용해서 어 어느 교재보다도 믿을 수 있는 자료들로 만들어진 교재가 되겠습니다. 예, 두 번째로는 행정법과 개별법을 유기적으로 결합했다. 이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시험의 어, 법학에서는 행정법 각론에 해당하지만 어쨌든 우리 시험은 행정법 시험은 아니기 때문에 행정법 총론의 법리가 그 자체로만 출제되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제 개별법에서 적용되는 총론의 법리라든가 어, 총론의 이론들이 출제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 개별법을 떠나서 행정법 총론의 이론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개별법에서 적용될 수 있는 행정법의 이론들, 그걸 유기적으로 결합해서 교재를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어, 행정법 총론 분야를 공부하면서도 개별법에 있는 내용을 유기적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입체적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출문제인데요. 저희 이제 감정평가 시험이 뭐 삼십사 회 이렇게 되면서 기출문제가 상당히 누적되어 있는데요. 기출문제가 어, 이 기본 교재에서 기출문제가 출제된 분야를 모두 표시해서 어, 중요성이라든가 그 어디를 집중적으로 공부, 공부하고 그 강약을 조절해야 하는지 그런 부분을 표시해 두었고요. 기출문제 풀이에 충분할 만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출문제가 출제된 쟁점은 그 자체로 중요한 쟁점이기 때문에 어, 충실하게 교재에 반영해 놨고요. 그리고 그 관련된, 그와 관련돼서 출제가 가능한 부분도 충분한 내용으로 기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이번 교재에서 저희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판례를 정확하게 인용하고 수험에 적합한 형태로 실었습니다. 어, 제가 저도 수험 감정평가 수험 준비를 하면서 시중에 있는 교재들을 봤을 때 제일 불만이 있었던 게 이런 내용인데요. 뭐 판례가 부정확하게 인용됐다든가 충분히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단순히 기재해놔서 다시 찾아보고 다시 정리해야 되는 그런 불편이 좀 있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번 교재에서는 교과서에 인용된 판례라든가 실무자료에서 인용된 판례들도 뭐 하급심이 필요하면 하급심의 사실관계까지 다 분석을 해서 정확하게 인용하도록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저희 교재는 이런 특색을 가진 교재이고요. 어, 저희 합격의 법학원에서 이제 강의 계획으로는 저희 감정평가사 이 차 시험을 대비해서 어, 계획 따로 이제 일정표가 있습니다만은 보상법규 관련해서는 행정법 십이 강으로 돼 있고요. 그다음에 어, 개별법도 십이 강, 그다음에 문제풀이 팔 강, 기출문제 팔 강 이렇게 어, 총 사십 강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 계획은 일단 행정법하고 개별법을 다루는 그 이론 강의에서 어느 정도 그때도 이제 기출문제라든가 종합문제에 있는 사례 같은 것을 들어서 어, 이해를 돕도록 설명을 할 것이고요. 어느 정도 개별법 강의가 종료될 때쯤이면은 사례 문제, 어떤 사례 문제를 접하더라도 쟁점을 파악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까지는 강의를 통해서 이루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풀이 단계 들어가서는 다시 한번 쟁점들을 복습하고 이론 강의 때 했던 내용들을 반복해서 좀 더 실력을 다지고 고득점을 노릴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사례 문제를, 큰 문제가 사례 문제로 나오기 때문에 사례 문제 대비가 중요한데요. 쟁점을 파악하는 능력을 갖추고 그 쟁점에 파악된 쟁점에 대해서 내용을 내가 적을 수 있느냐, 그것이 이제 결국엔 득점을 하느냐, 고득점을 하느냐, 합격이 되느냐 하는 그 관건이 되기 때문에 쟁점의 파악 능력을 계속 처음서부터 강조를 할 겁니다. 이 문제를 보고서 이 시험 문제에서 무슨 쟁점을 묻는 것인지 파악할 수 있는 정도가 되면은 한 공부 한 삼분의 일 정도는 됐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 내용까지 적을 수 있다고 하면 이제 절반 정도는 공부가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쟁점 파악 능력을 수업을 통해서 기본 이론을 통해서도 이론 강의를 통해서도 충분히 확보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강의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문제풀이 과정에서도 기본의, 기본 이론에서 나왔던 쟁점들을 다시 반복해서 강의만 충실히 집중해서 듣더라도 중요한 쟁점에 대해서는 그 기본적인 쟁점과 포함되어 있다는 내용들을 어느 정도 기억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강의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우리 문제는 이제 사, 사례형과 그 단답형 문제로 대별되는 그 유형이 있는데요. 유형별로 답안 작성을 연계해서 강의를 할 예정입니다. 어, 사례형 문제에 있어서는 말씀드린 바와 같이 법리를 단순히 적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주어진 사실관계를 그 법리를 적용해서 판단하고 그 판단에 기초해서 물음에 답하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그 연습이 반드시 필요하고, 어떻게 보면 사례형 문제에서 어, 상당한 배점이 있습니다. 사실관계를 법리에 적용하는 부분에 대해서 연습을 여러 차례 할 것이고, 어, 그 법리가 어떻게 사실관계에 적용되는지도 연습을 통해서 충실하게 공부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약술형 문제는 어, 큰 체계를 문제, 묻는 문제도 출제되고 아니면 법규에 있는 어, 좀 작은 문제, 구석에 있는 잘 공부하지 않는 분야에 있는 문제도 출제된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어, 기본 교과서를 공부하면서도 출제 가능한 부분에 대해서는 수시로 답안 준비를 위한 정리도 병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희 어, 보상법규 강의 계획에 따라서 충실히 수업을 듣고 수업에서 요구하는 최소한도의 공부를 하시면은 이 보상법규 과목은 결국에는 암기할 사항이 점점 줄어들어서 이제 공부할 시간 측면이라든가 아니면은 전체 득점 측면에서도 전략 과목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보상법규 과목은 암기할 사항이 정해져 있는데 이해를 충분히 하면서 공부를 충실히 하다 보면은 암기할 사항이 점점 줄어들어서 시간 확보에 유리하고요. 그리고 이 행정법 이론 강의와 문제풀이 과정을 충실하게 따라오셔가지고 어, 쟁점에 대해서 적는 연습도 충분히 되시고 하면은 아마도 기출문제 단계쯤 가셔가지고는 고득점을 위해서 답안을 좀 더 풍부하게 만드는 그런 연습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강의의 목표로 하는 최종 목표라는 것은 다른 실무 과목이나 이론 과목에 시간을 더 투자할 수 있도록 하는 전략 과목으로서 활용할 수 있도록 보상법규 공부를 이렇게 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 강의 계획입니다. 예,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오늘 소개드릴 준비한 내용 말씀 다 드렸고요. 어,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예, 저도 어, 변호사로 오랜 기간 동안 활동하다가 감정평가사 자격 필요성이 있어서 감정평가사 시험을 나중에 준비한 케이스인데요. 수험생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 감정평가사 자격은 여러분 시간을 투자해서 충분히 취득하기 위해서 노력할 만한 가치 있는 자격증입니다. 그래서 어, 합격한다는 확신 가지시고 성실하게 하루하루 공부하시면 반드시 합격한다, 그런 마음 가지시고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저희와 저 합격의 법학원에서도 큰 보탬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